TV의 킬러 지우입니다. 자, 킬러! 입니다. <clears throat> 양농장을 가려고 하는데 이 수심 1.5m, 150cm예요. 참 분수가 있고 어딜 가란 말이지? 아, 맞다. 여기 제가 켄징턴 리조트 호텔에 왔어요. 3시간 거기 가고 속초 리조트랑 얼마 안 떨어져 있거든요. 양떼 목장, 여기 있네! 여기 있네! <laughs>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어요. 잠시만 잘 보이게 할게요. 가보자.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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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시팡! 자, 여러분들. 여기 양이 있습니다. 양이 있어요.
오, 진짜 되게 이상해 느낌. 털 싫어지는 느낌이야.
왜?
야, 진짜.
아빠가
진짜.
우와.
아빠가 밥.
먹고 있잖아, 선아. 여기 내려놔.
응.
옳지.
먹는 거 봐.
자, 이쪽으로.
선아, 너무 가까이 손 하지 마.
저런 건 뭐야? 얘네도 귀걸이 같은 거 하는 거야?
이상한 느낌이 나요.
엄마, 야, 잘 먹어.
어, 양 밥 잘 먹어?
선아, 가져와. 가져와. 선아, 선아, 엄마 봐봐. 한다 손. 엄마만 봐봐.
우와, 만졌다.
귀에 뭐가 있는 거지?
살짝, 너무 세게 말고 살짝만 살짝.
어디 만졌어?
아, 더워, 야. 아.
한 번만 보여줘. 한 번만.
자.
<laughs> 오빠처럼 저렇게 만지네.
어, 야, 그 다 때리면 안 되지. 만져야지.
여기, 근데 여기 풀 줘볼게요. 얘 먹어봐. 와.
우와, 만졌다, 만졌다.
저 양이.
이제 말 들어가자.
자, 이제 여기 먹이를 주는 양이 아파했습니다.
아, 여기.
어떻게 먹나?
어린이는 부모와 함께 이용하시오.
엄마 여기 밑에도 먹어, 밑에.
야, 엄청
쟤네도 이게 못 나가.
이쪽에 양이 있어요. 하나, 둘. 자, 이제 양이 몇 마리인지 세보겠습니다. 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가 있어요. 네, 이것도 떨어뜨리면. 양아.
지난번보단 깨끗해졌다.
우와, 양이다.
안녕.
초 좀 줘봐.
양이다. 매미 먹고 있는데? 매미 같아, 매미.
야.
자, 양이 있어요.
내가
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양은 다 봤고요. 양아, 와봐, 와봐, 괜찮아. 무서워. 아, 무섭다, 진짜.
근데 먹을
양아, 만져줄게. 근데 진짜 느낌이 이상해요.
가까이 좀 가까이. 오.
얘한테
느낌이 이상해. 근데 애들이 왜 나한테는 안 나오지? 양아.
야.
아, 잠시만, 나 슬퍼. <laughs>
야, 여기 똥 나오고 있어.
와, 똥 나온다.
똥똥.
<laughs>
아빠, 저기 똥 묻어 있어.
<laughs> 똥을 막.
똥이 두두두두 떨어져요. 자, 여러분들. 이렇게 해서 양을 봤습니다.
오, 오줌 싼다.
오, 오줌 싼다.
뚱땡이 쟤.
뭐 오줌을 싸는 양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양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젠 이렇게 해서 양을 이거를 이제 끝나고요. 이제 먹이를 구하면 짧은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이어서 찐찌TV의 지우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